민사소송에 대해서 발생하는 법률 비용을 보장해주는 그런 소송입니다. 특약 보험료가 몇천 원도 안 돼요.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또 지금이라도 이거 특약 넣으셔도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손해보험사의 보험 중에 특약에 이 법률비용 담보 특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잘 몰라서 본인이 이걸 활용하면 도움이 됨에도 불구하고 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거를 좀 그 유튜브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법률비용 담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 법률비용 담보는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가 있고요. 형사소송 법률비용 담보가 있고 행정소송 법률비용 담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를 제일 많이 들고요. 또 일부 보험 설계사 분들은 이제 금소법 이후에 과태료가 이렇게 증액이 돼가지고 향후 내가 혹시라도 이 과태료 관련해서 분쟁이 생길 수도 있다. 그걸 대비해서 뭐 행정소송 법률비용 담보를 가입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라는 거는 민사소송에 대해서 발생하는 법률 비용을 보장해주는 그런 소송입니다. 그럼 민사소송에서는 내가 원고가 될 수도 있고 피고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 두 가지는 모두 상관이 없고요. 내가 그러면 뭐를 보장받냐? 대표적인 게 변호사 보수죠. 우리가 뭐 소송을 하려면 변호사, 뭐 민사소송에 얼마를 변호사한테 착수금과 성공보수를 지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장을 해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인지대 송달료. 우리가 법원에 재판을 받기 위해서 소장을 접수하면은 인지대와 송달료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뭐 피고가 많으면 또 송달료가 많이 나오고 소가가 크면 인지대가 많이 나옵니다. 이 부분도 민사소송 법률 비용에서 담보를 하는데, 어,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사건에 이겼거나 졌거나 상관없이 모두 다 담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간 비용을 모두 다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 건 아니고요. 법에 변호사 보수를 이제 뭐 소가에 따라 어느 정도까지만 보상을 해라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 소송 비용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담보를 해주고, 보통의 경우는 판결이 나와야지 이 보험금을 지급을 하거든요. 근데 최근 보험들은 어, 소장만 접수했다는 거를 내도 이 민사소송 법률 비용에 대한 담보금을 지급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관을 보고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모 회사의 민사소송 법률 비용 보장 특별 약관을 제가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금 지급 사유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회사는 보험 기간 중 피보험자의 소송의 원인이 되는 사건이 발생하여 이 사건 중에 판결, 소송상 조정 또는 소송상 화해로 종료되는 경우에 피담보자가 그 사용한 법률 비용을 담보를 한다. 민사소송 관련해서. 근데 이제 변호사 보수는 천오백만 원이 한도입니다. 그리고 자기 부담금이 십만 원. 근데 요거는 일 심, 이 심, 삼 심을 다 해서 천오백이 한도라는 얘기고요. 인지대하고 송달료는 아, 요거는 일 심, 이 심, 삼 심 다 해가지고 오백만 원이 한도라는 겁니다. 근데 뭐 보통 소송에서는 이렇게 오백만 원 넘어서 인지대 송달료까지는 잘 안 나오는데 뭐 피고가 많다든지 소가가 크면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소송 등의 정의는 그냥 법원에 소를 제기하면은 사건 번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합, 가단, 가소 뭐 이런 경우에만 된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가끔 법원에 소를 제기했다 그러는데 조정으로 먼저 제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조정은 뭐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민사소송 법률 비용을 담보하신 분이라면 요거에 대해서 변호사랑 꼭 상의를 하셔가지고 어차피 소송 낼 거 그 소송 중에도 우리가 소송상 하회 같은 걸로 조정과 비슷한 그런 판결문의 효과가 있는 결정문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이게 연간 하나의 사건만 심급당 하나만 이렇게 지급을 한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민사소송 법률 비용 담보는 일 년에 한 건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준다. 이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보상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죠. 요거는 변호사 보수의 소송비용 산입에 관한 규칙에서 정한 변호사 비용의 한도 내에서 내가 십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내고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소가 오천까지는 사백사십만 원까지, 소가 일억까지는 칠백칠십만 원까지 변호사 보수를 이렇게 보상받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보험도 거기에 맞춰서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내가 변호사 보수를 소가 오천만 원짜리인데 뭐 예컨대 변호사 보수를 오천을 썼다. 그럼 오천을 다 보상받는다는 건 아니고요. 소가가 오천이기 때문에 사백사십만 원까지만 보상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장 또 해석이 있는 부분이 소송의 원인이 되는 사건입니다. 근데 요거는 되게 설명이 어려운 게 각 소송 내용마다 다르거든요. 보험금 청구일 수도 있고, 채무 불이행일 수도 있고, 부당이득일 수도 있고, 손해배상일 수도 있고, 뭐 구상금 사건일 수도 있고, 이게 각 사건마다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은 되게 좀 복잡한데, 그냥 제가 보니까 내가 그 뭐 일부러 고의적으로 소를 제기한 게 아니면은 요거 가입하고 난 다음에 어떤 식으로든 피고로 소송을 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나 가입한 후에 원고가 어쩔 수 없이 소송을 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요런 경우에 요거로 담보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예가 나와 있어서 예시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채무 불이익이나 부당이득 같은 경우는 보험기간 이전에 발생한 일이 없어야 되고요. 뭐 당연히 그건 보험기간 중에 발생해야 되는 거고, 보험기간 중에 처음으로 채무 불이행이나 부당이득이 발생한 경우여야 되고, 손해배상은 해당 그 사고가 보험기간 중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연간 처리는 아까 말씀드린 일 년에 한 건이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금 청구할 때 이제 요거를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는 판결문을 가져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변호사 보수를 지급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일심 판결문이 나와야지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소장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보험들은 어 내가 변호사 보수를 지급하고 소장을 접수, 보통 변호사 보수 지급하고 소장은 뭐 한 달 내로 보통 많이들 들어가시거든요. 그럼 한 달 내로 소장만 접수했다는 거를 입증해도 받을 수 있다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뭐 빨리 그러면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네, 오늘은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는 보통 종합보험의 특약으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운전자 보험에 이렇게 특약으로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특약 보험료가 몇천 원도 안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뭐 몇천 원이라 그래도 뭐 칠천 원, 팔천 원 이런 게 아니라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특약에 하나 넣는 게 좋고, 또 지금이라도 이거 특약 넣으셔도 되거든요. 추가하는 거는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제, 제가 했던 것 중에 제일 아이러니한 게 어떤 분이 이제 B 보험사를 상대로 보험금 청구를 하셨어요. 근데 진행이 됐는데 이분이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도 그 B 보험사 증권의 특약으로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B 회사를 상대로 보험금 청구를 해서도 승소를 하고, 소송비용 청구도 확정비용 청구도 하고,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에 의해서도 보험금을 받고, 이런 약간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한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이 요청하셔가지고 민사소송 법률비용 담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